상주시의회는 제이백삼십일 회 임시회를 폐회하고 지난 십삼 일간의 의사일정을 마무리했습니다. 이경옥 의원은 상주시 경력단절 여성 등의 경제활동 촉진에 관한 조례 전부 개정 조례안을 대표 발의했습니다. 상주시의회는 이천이십사 회계연도 세입세출 결산검사위원을 선임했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시민 곁으로 더 가까이 소통하고 대변하는 상주시의회 의정뉴스입니다. 상주시의회는 지난 오일 제이백삼십일 회 상주시의회 임시회 제육 차 본회의에서 상정된 안건을 모두 처리하고 십삼 일간의 의사일정을 마무리했습니다. 지난 이월 이십일일 개회한 이번 임시회에서는 이천이십오 년도 부서별 주요 업무 보고를 서른일곱 개 부서장을 통해 청취하고 질의하는 시간을 가졌으며 주요 사업을 추진하면서 시민들의 목소리를 대변하고 정책의 타당성 및 효율적인 방안을 강구하도록 요구했습니다. 또한 조례안 및 일반 안건 스물다섯 건을 심사 처리하고 세 건의 오 분 자유발언을 통해 시정 추진의 합리적인 대안을 제시했습니다. 한편 상주시가 제출한 제일 회 추경 예산안 규모는 일조 이천이백십이억 원으로 기정 예산액 일조 이천이백억 원보다 십이억 원이 증가한 규모며 원안 가결했습니다. 안경숙 의장은 이천이십오 년 상주시 주요 업무 보고를 통해 추진 상황을 점검하고 예산의 효율적 집행을 유도하는 계기가 되길 바란다며 지적사항과 발전적인 대안에 대해서는 집행기관에서 적극적으로 검토한 후 시정에 반영해 주길 바란다고 전했습니다. 상주시의회 이경옥 의원은 제이백삼십일 회 상주시의회 임시회에서 상주시 경력단절 여성 등의 경제활동 촉진에 관한 조례 전부 개정 조례안을 대표 발의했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이번에 발의된 조례안은 여성의 경제활동 촉진 및 경력 유지에 필요한 사항을 규정함으로써 여성의 경제적 자립과 사회 참여를 통한 자아 실현에 이바지하기 위해 발의되었습니다.
활동 촉진에 관한
이번 조례안은 시행계획 수립, 실태조사, 지원사업, 업무의 위탁, 다른 기관과의 협력 등이 주요 내용입니다. 이경옥 의원은 이번 조례를 통해 경력단절 여성의 경제활동 촉진에 도움이 되길 바란다고 전했습니다.
조례 제명을 상주시 여성의 경제활동 촉진 및 경력 유지에 관한 조례로 수정하였고, 경력 단절 여성 등을 경력 보유 여성 등으로 용어를 수정하였습니다. 여성의 경제활동 촉진 및 경력 유지를 위한 시행계획의 수립 추진과 계획, 시행계획 수립을 위한 실태조사에 관한 사항을 규정하였으며, 여성의 경제활동 촉진 및 경력 유지를 위해 시장이 추진할 수 있는 지원 사업을 규정하였습니다. 여성의 경제활동 촉진 및 경력 유지를 위한 다른 기관과의 협력 및 홍보에 관한 사항을 규정하였습니다.
상주시의회 정석용 의원은 제이백삼십일 회 임시회 제육 차 본회의에서 오 분 자유발언을 통해 상주시 농촌보건 서비스 강화 필요성에 대한 정책을 제언했습니다. 주요 내용으로는 이동식 보건소 도입, 의료시설 확충과 장비 현대화 및 의료진 추가 배치, 정기적인 농촌 건강 워크숍 및 올바른 건강관리 방법 교육, 정신건강 상담 서비스와 지원 프로그램 확대, 휴대용 심전도 검사기 보급을 통한 농촌 보건 강화, 농촌 보건 서비스 강화를 위한 예산 지원 등입니다. 정석용 의원은 양질의 의료 서비스 제공으로 농촌 지역 주민들의 건강과 삶의 질이 향상되길 바란다고 전했습니다.
첫째, 농촌 지역 이동식 보건소 도입입니다. 이동식 보건소를 도입하여 주기적으로 농촌 지역을 순회하며 건강검진과 진료 서비스를 제공해야 합니다. 둘째, 보건소 및 의료시설 확충 및 장비 현대화 의료진의 추가 배치입니다. 농촌 지역 내 보건소와 의료시설을 확충하고, 셋째, 정기적인 농촌 건강 워크숍 및 올바른 건강관리 방법을 교육해야 합니다. 주민들을 대상으로 건강한 워크숍과 세미나를 정기적으로 개최할 필요가 있습니다. 넷째, 정신건강 상담 서비스와 지원 프로그램을 확대해야 합니다. 정신건강 문제를 조기에 발견하고 치료할 수 있도록 해야 합니다. 다섯째, 휴대용 심전도 검사기 보급을 위해 농촌 보건을 강화하여야 합니다. 발빠르게 나서서 편리해진 심전도기를 도입하여 농촌 주민에게 새로운 경험과 의료복지를 제공해야 할 것입니다. 여섯째, 농촌 보건 서비스 강화를 위한 예산 지원이 필요합니다. 모든 주민들이 차별 없이 양질의 의료 서비스를 받을 수 있도록 우리 모두가 힘을 합쳐야 할 때입니다.
상주시의회는 이천이십사 회계연도 세입세출 결산검사를 위한 결산검사위원을 선임하고 위촉장을 수여했습니다.
위촉된 결산검사위원은 대표위원으로 상주시의회 이경옥 의원이 선임됐으며 한구홍 의원과 전창현 공인회계사, 윤영대 전 상주시의회 전문위원, 김홍경 세무사, 최영려 전 엔에이치농협은행 상주시청 출장소장 등 총 여섯 명이 위원으로 선임됐습니다. 이천이십사 회계연도 세입세출 결산검사는 삼월에서 사월 중 이십 일간 진행되며 결산개요, 세입세출의 결산, 재무제표, 성과보고서, 결산서 첨부서류, 금고결산 후 상주시에 검사 의견서를 제출하게 됩니다. 상주시의회는 의원 연구단체 심의위원회를 개최해 의원들의 정책개발과 입법활동의 전문성을 강화했습니다. 심의위원회는 연구단체 대표 의원으로부터 제안 설명을 들은 후 질의 및 토론으로 이어졌으며 이천이십오 년 의원 연구단체 등록 및 연구활동 계획을 심의했습니다. 선정된 연구단체는 상주시 친수거점 관광 활성화 연구회, 상주시 농업대전환 연구회, 축제 관광 활성화 방안 연구회, 도시계획 변경에 따른 상주발전 연구회, 상주 소상공인 성장지원 및 협력 플랫폼 연구회 등입니다. 각 연구단체는 십일월 말까지 정책 간담회와 선진사례 비교 시찰 등 다양한 연구활동을 시행할 예정입니다. 박광덕 위원장은 현안에 대한 다양한 정책 연구 개발을 통해 전문성을 확보하고 정책에 반영하는 등 지역 발전에 이바지할 수 있길 바란다고 전했습니다. 만물이 생동한다는 경칩이 지났습니다. 움츠려 지냈던 겨울이 끝나고 새로운 생명력이 빛을 발하는 삼월. 여러분에게도 봄의 마법이 가득하길 바랍니다. 이상으로 상주시의회 의정뉴스를 마칩니다. 함께해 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